안녕하세요. 샷다맨 119입니다. 먼저 인사부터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분님들 항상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하신 일 술술 풀리실수록 제가 항상 이렇게 빌고 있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 거제도에 왔습니다. 거제도 남부면 방향 쪽에 여기 한 와가지고 이 산에 와가 한 시간 한 20분 정도 산속을 헤매다가 결국은 이 난 서식지를 하나 발견했습니다. 발견했는데 이 과정에서 보니 대충 보니 이 난 입성이 그렇게 썩 좋진 지금 않은 걸로 지금 판단되는데, 그래도 이 많은 난 중에 또 하이라이트가 하나가 있으면 또 좋고 없으면은 또 어쩔 수 없는 것이고, 일단은 거제도에 이 남부면 방향 쪽 이 어느 야산에 어떤 난들이 서식하는지 그 일단은 먼저 보면서 하나하나 설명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자, 더러 좀 이래 웃기는 이야기를 하더라도 좀 이해하시고 그렇게 한번 봐줬으면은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촬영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이 부분에, 여기 지금 이 부분에 이 무덤이 참 많습니다. 이 무덤이 지금 이 자체 비추는 화면이 이 무덤입니다. 이 무덤 주위 옆에 이래 보니까 저쪽 앞에 저도 무덤이고, 그래 원래 이 무덤 주위에 이렇게 계곡이나 무덤 주위에 이래 난이 서식을 많이 한다는 하는 그거는 이렇게 좀 이래 좀 흔히 좀 많이 듣고 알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난 구경 한번 해봅시다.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은 뭐 기대품이 얼마나 발견될지 몰라도 여기 한번, 아이고요, 버섯도 이래 있네. 자, 여기 보시면은 난이 여부터 시작돼 가지고 여기 보십시오. 입성이 여는 이 거제도 난이 입성 자체가 아주 세력이 좋게 뻗어지지가 있는 게 없습니다. 지금 보니까 지금 현재는 그렇습니다. 자, 요거는 완전히 정말 참 꼬그랑 할맛이 이래 보다 이제 이래 연세가 이렇게 많이 된 처럼 이렇게 보입니다. 지금 신화도 여주위에 신화도 이 나는 정말 자기 새끼도 지금 잘 안 나는 상태입니다. 응? 자, 다음에 여기 쭉 가면서 요 난들이 대충 보면 입성이 좀 가늘게 지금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전부 다 축축 늘어지가 처져 가지고 이렇게, 아따 저 대주인 하따 요 대주, 자, 하나하나 발견되고 있습니다. 아따 요 대주에 요는 대주인데도 아따 입장이 참 대단합니다. 요 참 이거는 잘못 보면은 이거 지금 아따 요 참 이거 잘못 보면은 아주 서반 서쪽으로도 볼 수 있을 그 정도로의 이런 색이 그렇게 강이 빛이 납니다. 이 거제도 난이 이 입성이 굉장히 이래 가는 거는 가는 기고 넓은 건 넓은 기고 이래 입장이 굉장히 또 한엽 담엽 감회로 이래 굉장히 넓은 것도 많습니다. 그렇지만 다 넓다고 좋은 것이 아니고 다 가는다고 또 나쁜 것이 아니고 요거는 아주 임자를 잘 만나서 잘 이래 배양을 하고 잘 영양제 주고 잘 인간 같으면 잘 미기가 키우면은 무슨 인간 한 만들어 보면 좋겠네요. 어떻게 보기네. 이 가에 녹도 묻고 중간에 산반기가 좀 있네요. 그지요? 그래, 이런 식으로 위에 가해가 녹이 좀 묻었습니다. 여기 보면은 이거 잘못하면은 산반 중투로도 갈 수 있는 이런 끼가 좀 있는 게 다양다분합니다. 자, 요 위에, 그렇네요. 어? 자, 이거, 이조 상품이, 이것도 좀 기대되는 난 같기도 하고, 하여튼, 제가 이렇게 배인이 가정이 될란지 몰라도 다시 나중에 한번 감정을 한번 해봅시다. 일단 난 구경은 그런 정도로 끝내고, 자, 요 난도 보니까 입성이 이래 참 가늡니다. 가는데, 그나마 이때까지 받는 것 중에 좀 세력이 좀 꼿꼿하게 섰습니다. 예, 섰고, 자, 다음에 보면은, 이제 가면 갈수록 요 난이 발견되는 게 꽤 이제 난 자체가 좀 이렇게 또 됩니다. 전부 다, 요 난도, 자, 한번 찾으러 가볼까요?
아니, 요 난이 또 요 있습니다. 요 나 자체가 또 이제, 요 난은 참, 이 거제도 난이 참 요 좋은 난도 과거전자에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저 난이 있죠. 자, 어떤 난을 한번 보여줄런지. 난이 있죠. 난이 아직 좋아하는 스타일 난이 안 보입니다. 요 난 참한 게 지금 하나 요 눈에 띕니다. 자, 요 난 참한 게 하나 눈에 띕니다. 자, 요 주위에 좀 치우고. 요거는 묻히 가지고 되는 것도 아니고 위에 기업 서반으로 이게 발전할 가능성이 많겠네요. 이 기대품 되겠네요. 끼가 많네. 이거 보이십니까? 요 끼가 좀 많은 낭입니다. 자, 그 옆에 아따 대물 하나 발견했습니다. 자, 이 나이입니다. 보이십니까? 아따, 요 이거, 자, 이쪽으로 비춰서 잠깐 화면이 좀 떨립니다. 녹도 묻었고 상세하게. 요 대물입니다. 요난 대물입니다. 드디어 하나 발견했습니다. 예, 요 대물입니다. 이거, 이 난이 제 상식으로는 한 역가에 이 호서반으로 발전될 가능성도 있고, 요쪽 입성에 보면은 여기 바로 이 백만 걷지도 않고 가에 응? 요 가위에 잎성이, 잎장이 굉장히 빳빳하이, 요게 빳빳하게 그렇습니다. 여기, 아, 요 대물입니다. 요거, 아, 요 거제도 편에 와서 요 발견 하나 했습니다. 바로 옆에 것도, 지금 바로 옆에 것도 요것도 잎장이 굉장히 두꺼우면서 위에, 쟁 위에 이 백만도 아니고 노란기가, 자, 노란기가 이렇게 있죠. 근데 이 뭐 치 가지고 난이 꾸불거리는 성도 아니고 요 잎성 끄트머리가 전부 다 그렇습니다. 요거 요런 난들은 내가 상식으로 알 때는 서반 기업 서반 쪽으로도 발전 가능성이 있고, 안에 또 여기에 묻은 녹이 묻는 거 보면은 이렇게 요래 보면은 호로 발전될 가능성도 있고, 아, 요거는 참 이 대물입니다. 이게 이 산에서, 이 거제도 편에서 이 지금 대물 같은 난이 두 개가 이 발견되었습니다. 요 호가 요 많이 묻었습니다. 요 많이 묻었고, 아, 대박입니다. 제 상식으로는 대박입니다. 예, 대박입니다. 요 옆에 이거 한엽가로, 뭐 단엽가로는 좀 약하고 한엽가로 이렇게 발전이 될 가능성이 또 이 잘 이래 배양을 해서 이 어느 쪽으로 뭐 어느 쪽으로 발전이 되든지 간에 요 인간 될 만한 겁니다. 요 나는 제가 볼 때는 인간 될 만한 겁니다. 아, 요, 자, 그러면은 이거 요 호미가 어디 갔노? 호미가 어디 갔어? 아, 이 호미를 찾아야 되는 관계로 지금 이거 산책까지는 지금 못 보여드리겠네. 예, 일단은 노래 있다 하는 거 알고 아시고, 요 오늘, 아, 이거 오늘 대물 했습니다. 자, 다른 것도 잠깐 구경 좀 할까요? 또 행여나 요 부분에 지금 이제 요 지금 날씨가 해가 좀 나고 있는 중입니다. 여기 지금 먹구름이 꽉 끼다가 해가 이제 좀 나고 있는 중이라요. 자, 이거 호미, 아, 저도 있는 아니. 자, 요 난 있죠. 요것도 이 서쪽으로 좀 가능한데 그래도 이 정도로는 제가 산책 안 합니다. 약간 끼가 있다 하더라도 좀 어느 정도라야 산책을 하고, 또 어지간하면은 구경하는 걸로 만족하려고 합니다. 난이 발견이 조금씩 되고 있습니다. 이 거제도편 남부 방향 예 와서 여기도 있죠. 예, 끼가 좀 이래 남부 방향에 이래 가거전자에 거제도 쪽에는 이 난이 서식이 원래 자생지라고 말을 하죠. 난이 있습니다. 있는데 어떤 야산은 땀은 발견되는 산이 있고, 이 거제다고 해서 다 완전 서식이 완전 분포되어 있는 산도 있고, 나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거제도 난은 또 어떤 난들이 또 서식하는지 뭐 혹시 어떻게 합니까? 막 혼방 담엽성이라 이제 뭐 완벽한 건 없다 치고, 아주 가능성이 많은 난들, 발전성이 많이 나는 난들, 이런 난들이 발견되면 좋겠죠. 아, 여도 묻히가 있네. 아, 여도 요 이제 그걸 파니까 요 신화 올라오네요. 요 디비보이. 자, 요거는 요 난들이, 요 난은 보면은 노랗죠. 노란데 이거는 이 속에, 잎 속에 묻혀서 그렇게 노랗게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 혼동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 이런 난들이 뭐 어떻게 동영상에 올려도 되겠지만은 요거는 잎 속에 묻혀서 그래서 이렇게 노랗게 보이는 겁니다. 자연 발색으로 신화 자체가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요런 거는 좀 묻어주고 다시 좀 많이 발전되도록 기다려 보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이게 경남 거제도 남부편 아까 전에 자, 대물 두 개 가능성이 있는 그 난으로 만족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거길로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어딨더라? 어딨더라? 아, 여기 있네. 자, 요게 다시 한번 비춰드릴게요. 자, 이로써 샷다맨 거제도 남부편 다시 와서 난구경하러 와서 대물 대박 참 산채하다 발견하다 이렇게 한번 잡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자, 내 조에 들어오신, 내 사이트 조에 들어오신 님들 모두 감사드리며, 다음에 또 어느 지역에서 뵐지는 모르겠지만은 또 그 지역으로 옮기는 자리에서 또 대박난을 발견되도록 빌어마지 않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그만 촬영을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입니다. 안녕히 계세요.